네, 안녕하세요. 양혜규 작가가 이제 저랑 같은 학번이잖아요. 서울대 조소과였고 양혜규는, 저는 제가 한 살 많을 겁니다. 제가 대학을 좀 늦게 들어갔으니까. 그래서 이제 양혜규 작가의 인터뷰를 제가 하나 이제 밑에 달아드릴게요. 한번 보시면은 결국 표현하고자 하는 것이 제가 제 그림에서 얘기하는 거하고 같거나 비슷하거나 이거를 아마 알게 될 겁니다. 그리고 놀란 감독, 크리스토퍼 놀란인가요? 그 감독이 최근에 영화 그 테넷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 인셉션, 매트릭스, 대부분의 뭐 소스 코드라던가 전에도 많이 얘기했죠. 슬라이딩 도어스, 사랑의 블랙홀, 제가 안 본 영화들도 많을 겁니다. 그 대부분의 영화들이 궁극적으로 그 원리적으로 가지고 있는 게 바로 평행우주예요. 평행우주. 지금 양혜규 작가 인터뷰를 들어보니까 시공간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생각을 하는 과정, 즉 시공간이 이 신께서 이 시공간을 펼칠 때 우주를 창조해서 공간을 만들었는데 그 수수께끼, 그것을 우리는 어떻게 발견해 가는가. 어둠 속에서 장님이 코끼리를 만지는. 근데 나는 지금 그 설치 미술이라는 게 좀 그런 게 있는데, 나는 그 코끼리를 이런 방식으로 만진다. 다리를 만졌더니 기둥처럼 생겼더라. 뭐 이런 거죠. 코를 만지니까 뱀처럼 생겼더라. 이런 이제 인터뷰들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 서도 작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우리 과 선배인데, 서도 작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좀 작은 것들, 신변잡기적인 것에서 모티브를 가져오죠. 작품의 모티브를 가져와서 거기에서 이제 약간의 그게 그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양혜규 작가도 바둑판하고 장기판, 매트릭스를 얘기하거든요.
서도호 작가는 메쉬로 작업을 하죠. 메쉬. 아예 그 그물로 작업을 하죠. 그래서 현실과 가상 그리고 다차원을 느끼게끔 만들어주는 거죠. 이렇게. 결국 어떤 신의 섭리, 이 신이 우주를 경영하는 법칙, 이 우주를 만든 방법, 이런 것에 대한 인간적인 추구가 많이 그 작품들 표현이 되어 있는 겁니다. 이제 제가 서도호 작가하고 양혜규 작가를 얘기하는 것은 현재 전 세계적으로 가장 인정받는 두 명의 한국인이에요. 한국인 작가죠. 지금 상황에서는 양혜규 작가가 서도호 선배를 따라잡은 것 같아요. 그 세계적인 인지도에 있어서. 인지도하고 좀 그 설치 미술 자체가 좀 더 감각적으로 더 다가가죠. 그 사람들에게 많이 다가가는 측면이 있죠. 서도호 작가 작품은 좀 더 고요한 측면이 있고, 그죠? 그 차이일 수도 있고, 아무튼 둘 다 굉장히 훌륭한 설치 미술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제 대학교 다닐 때 마치 그걸 사고 실험이라고 그러죠. 아인슈타인의 사고 실험처럼. 나는 어떤 예술, 어떤 미술로 정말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해줄까, 이런 생각을 화가를 꿈꾸는 20대 작가들은 누구나 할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실험을 많이 했고, 대학교 다닐 때 저처럼 많은 재료기법을 다루고 저처럼 많은 실험작을 했던 사람은 저는 거의 없다고 봅니다. 지금까지. 어쨌건 서울대 내에서는 저는 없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서울대 미대에서는. 그만큼 다작을 했고 굉장한 재료기법을 실험을 했고 다양한 수업을 들었고, 제 그 수업 들은 수강 신청 그 표를 보면은 얼마나 제가 전체 과를 오가면서 공예과, 조소과, 사진, 판화, 진짜 안 해본 게 없는 그런 제 그 커리큘럼이 자체가 그랬고요. 그러면서 얼마나 많은 상상을 했겠어요. 어떤 미술관에서 어떤 걸 보여줄까, 뭘 보여줄까, 뭘 보여줄까, 굉장히 많이 상상을 했겠죠. 설치미술도 직접 많이 해보고.
근데 이제 머릿속에서 그 미술을 펼치는 거예요. 펼쳤다가 아니야. 펼쳤다가 아니야. 상상했다가 아니야. 얼마나 많이 했겠어요. 자, 펼쳤다가 아니야 했을 때, 아니야 했을 때, <laughs> 아니야, 이건 돈이 너무 많이 들어. 아니야, 이건 돈이 너무 많이 들어. 이것도 굉장히 많았죠. 이건 돈이 많이 드니까 하면 안 돼, 할 수 없어. 내가 할 수 없어. 할 수 없어. 할 수 없어. 굉장히 많죠. 한 70% 되죠. 70%는 돈이 없어서 안 되는구나. 그럼 30% 정도. 그러니까 제가 한 5만 가지의, 한 5만 가지 정도의 예술 프로젝트를 제 머릿속으로 생각을 했다고 칩시다. 그 중에 70%는 돈이 너무 많이 드니까 하지 말자. 30%는 뭐냐? 명쾌하지가 않다. 답이 아닌 것 같다. 아니야, 이거 별로 놀랍지 않아. 이거 별로 명쾌하지 않아. 뭔가, 포스가 약해. 뭐 이런 거. 아니야, 이거 약해, 약해, 약해. 그걸 계속해서 머릿속에서 자기가 전시하고자 하는 그 전시의 상태를 상상을 하는 겁니다. 미래를 상상하는 거하고 같죠. 그걸 무수하게 합니다. 화가들 무수하게 해요. 근데 그걸 상상하는 그 방식과 차원들이 다 다르겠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것을 봅니다. 뭘 보느냐? 자기가 상상했던 것을 전 세계적으로 화가들이라든가 예술가들이 설치를 하고 펼치는 걸 봅니다. 아, 저거 내가 대학교 3학년 때 한번 해봤던 건데. 아, 저거 내가 대학교 2학년 때 상상했던 건데. 아, 저거 내가 언제 저거 뭐 다 구상했던 건데. 다 이런 거죠. 다 시뮬레이션을 해본 겁니다. 머릿속에서. 뭐 더 이상 얘기하면은 잘난 척 한다고 할까봐 조금 여기서 함축적으로 줄이고, 많은 시뮬레이션을 돌려봤고 주변에 선배 화가들의 조언도 많이 얻었었고, 가장 강력하고 압축적인 그림이 눈동자의 우주였어요. 5만 가지를 돌려봤는데, 머릿속에서 5만 가지를 돌려봤는데, 예술가로서 저의 그 어떤 그 꿈을 향한 길에서 이 그림이다 라는 결론이 나온 거죠. 그것도 그냥 나온 건 아니고 이거는 진짜 그래도 한 16년의 하나의 그 탐구, 그리고 굉장한 인간적인 어떤 그 갈등 속에서 또 굉장히 많은 책들을 보면서 굉장히 많은 예술가들이 그 수많은 예술가들의 생로병사를 보죠. 흥망성쇠, 흥했다 망했다 흥했다 망했다는 그 예술가들의 그 저 사람은 난 어떤 그림을 그리다가 결국 저기서 인생이 멈추는구나, 어떤 걸 하다가 파산을 하는구나, 뭘 하다가 뭐 하는구나, 이걸 다 보잖아요. 그러니까 저 작가의 한계는 여기까지 가다가 끝나겠구나, 뭐가 수많은 거기서 굉장히 좀 중요한 것들을 발견하긴 하죠. 뭐죠? 아, 건강해야 되겠구나. <laughs> 화가는 건강해야 된다. <laughs> 건강을 잘 지켜야 된다. 오래 살아야 된다. 이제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최소한 피카소보다는 오래 살아야 된다. 그죠? <laughs> 네, 그런 것들도 보면서. 그래서 최근에 그 아티스트 TV에 미술 투자로 부자되기 그 채널에서 그 영상이, 제가 소개한 영상이 그분의 첫 번째 영상이더라고요. 근데 그분을 어떤 사람은 그냥 유튜버라고 하기도 하고, 제가 그분 누군지 몰라요. 또는 아트 디렉터라고 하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뉴욕에서. 그러니까 그 친구, 그 여자분이 제 평행우주 그림을 보게 된다면 뭐 언젠가 뉴욕에 초청을 하겠죠. 뭐 지금은 뭐 이제 들고 갈 그림이 없으니까 뭐 초청을 해도 갈 수가 없는데 그림만 보내야죠. 그림만. 예, 어찌되었건 간에 그 정도로 제가 제 그림을 뭐 잘 모르실 건데 느낌이 오시는 분도 있을 거고 그냥 뭐 밑재 본전이다 하고 투자하신 분도 있을 텐데 제가 5만 가지 상상한 것 중에 하나를 골랐다. 하나를 선택했고 그 순간 온몸에 전율이 왔고 그 그림의 힘을 제가 그러니까 제 그림이 영감을 통해서 왔기 때문에, 물론 제가 제 노력도 있었지만 그 그림의 힘을 느꼈고, 아, 이거는 세상에 1000조 정도를 기부할 수 있는 그림이구나 라는 그 느낌이 동시에 왔죠. 그 정도의 힘을 가지고 있다. 1000조 정도는 기부할 수 있는 그림이다, 이 그림이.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외치고 다녔던 게 기부천조 아닙니까? 1000조를 기부하겠다. 그 정도의 어떤 그 느낌이 온 그림이다. 이게 그냥 아무튼 <laughs> 제 그림 투자 정말 잘하셨고 주식 투자 잘하셨고, 조만간 제 그림을 계약했던 것의 그 번호표의 가격이 얼마인지가 이제 조만간 나오게 될 겁니다. 그때 아주 놀라운 일이 많이 생길 겁니다. 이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양혜규 작가, 지금도 이쁘지만은 제가 대학교 1학년 때 봤을 때 얼마나 예뻤겠어요. 굉장히 조용하고 조용히 작업만 하는 그 모습들을 제가 많이 봤어요. 조소과 애들은 주로 밖에서 많이 작업을 하기 때문에 이게 눈에 많이 띄어요. 서양화과, 동양화과 이렇게 회화 쪽에서는 이제 작업실 내에서 많이 하고, 조소과는 이제 막 이게 육체 노동이 많고 막 물질들을 다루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냄새나는 폴리 조각할 때 냄새나는 걸 많이 다루니까 주로 밖에서 많이 작업을 합니다. 조소과 애들은. 그래서 이제 우리 어머니가 일용직 노동자 생활을 할 때 막 이렇게 오늘은 여기서 노동하고 내일은 저기서 노동하고 이러잖아요. 그때 이제 서울대 잔디밭 풀 매는 노동을 했었어요. <laughs> 이제 제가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때겠죠. 그때 이제 굉장히 많은 아주머니들이랑 이제 우연히 가게 된 거죠. 그것도 우연히 가게 됐는데, 그때 이제 어머니가 막 풀을 매면서 이제 이 정으로 돌을 찍고 있는 여학생을 봤대. <laughs> 조소과 여학생. 아휴, 그냥 되게 이제 엄마들이 보면 되게 좀 한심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아니 서울대 와가지고 <laughs> 서울대까지 합격을 했는데 망치하고 정을 들고 돌을 깨고 있으니까 이게 이제 어머니는 풀을 메고 있고, 이제 풀을 매는 거나 돌을 깨는 거나 이제 별 차이 없어 보이는 것이죠. 다 그 현상, 그 상황 본다면.
아무튼 그 얘기를 해주던 생각이 나는데, 그래서 기칠 선배인가 이름이, 그 돌멩이에다 망치로 구멍을 뚫는 그 조소과 선배가 있었어요. 아, 가공할 만한. 돌에다 구멍을 뚫는 게, 그 돌에다 동굴을 내는 게 작업인 거야. 그러니까 고행이죠. 완전히 수행이죠, 수행. 에휴, 참, 얼마나 힘들어요. 골병 들죠, 진짜. 일단 저런 건 난 못하겠다, 이제 포기하는 거죠. 그 5만 가지 중에 하나예요. 아, 돌 작업? 아니, 나 돌 작업 안 돼. 안 돼. 골병 들어. 뭐 이런 거죠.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그때 이제 어머니가 저한테 해준 얘기가 하나 있습니다. 그 미대 쪽에 풀밭을 메고 있었어요, 어머니가. 그러면서 이제 그 풀을 매면서 꼭 기도를 했다요. 우리 아들이 꼭 이 잔디를 밟게 해주세요. 우리 아들이 꼭 이 잔디를 밟게 해주세요. 서울대 합격하라는 얘기잖아요. 네. 그 얘기를 나중에 해주시더라고요, 저한테. 꼭 잔디를 밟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다고. 근데 나중에 제가 졸업사진을 찍었는데, 그 어머니가 그 풀을 매던 바로 거기서 졸업사진을 찍었어요. 이렇게 여러 명이서 모여가지고 그룹 사진을 찍는데, 그 이제 미술대학교 동산이 하나 이렇게 있는데, 거기서 풀을 매다 보면 이제 조소과 사람들이 돌 찍는 그 장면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거기서 제가 졸업사진을 찍게 됐죠. 이상입니다.